신명기 제십구 장. 주 너희 하나님께서 민족들을 베어 버리신 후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 땅을 네게 주셔서 네가 그 땅들을 차지하고 그들의 성읍들과 그들의 집들에 거하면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차지하라고 주시는 네 땅 가운데서 세 성읍을 구별할지니라. 너는 네게 길을 예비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시는 네 땅의 지경들을 세 부분으로 나눠서 모든 살인자로 그곳으로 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곳으로 도피하여 살 수 있는 경우는 이러하니 누구든지 과거에 미워하지 않던 자기 이웃을 부지 중에 죽인 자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과 더불어 벌목하러 산림 속으로 들어갔는데 나무를 자를 때 손에 도끼를 들고 찍다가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 자기 이웃을 우연히 맞추어 그가 죽으면 그 사람은 그 성읍들 중 하나로 도피하여 살지니 그 피의 보복자가 마음이 뜨거워져 그 살인자를, 살인자를 쫓아가다가 그 길이 멀어서 그를 따라잡 그를 죽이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이는 그가 과거에 그 이웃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이상 그를 죽이는 것이 합당치 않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말하노니 너는 너를 위하여 새 성읍을 구별할지니라. 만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셨던 것처럼 네 지경을 넓히시어 그분께서 네 조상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모든 땅을 네게 주신다면, 또 만일 오늘 네가 내게 명령하는 것, 즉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길에서 항상 행하라는 이 모든 명령들을 네가 지켜 행한다면 너는 그 셋 외에 너를 위하여 이 세 성읍을 더하여 무죄한 피가 주 너희 하나님께서 유업으로 네게 주시는 네 땅에서 흐르지 않게 하며 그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않게 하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이웃을 미워하여 그를 숨어 기다리다가 일어나서 그를 심하게 쳐서 죽이고 이 성읍들 중 하나로 도피하면 그때 그 사람의 성읍의 장로들은 사람을 보내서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피해 보복자의 손에 넘겨 그를 죽이게 할지니라. 네 눈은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고 너는 이스라엘로부터 무죄한 피의 죄를 제할지니라. 그리하면 네가 잘 되리라. 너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차지하라고 네게 주시는 그 땅에서 유업으로 받을 네 유업에서 옛날 조상이 정해놓은 네 이웃의 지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한 사람이 지은 어떤 죄에 있어서도 그 죄악이나 죄에 대해 한 증인은 일어서지 말 것이요 두 증인의 입이나 세 증인의 입으로 그 문제를 결정지을지니라. 만일 거짓 증거하는 자가 일어나서 어떤 사람이 잘못하였다고 그 사람을 대적하여 증거하거든 그때에는 시비하는 두 사람이 두 앞과 그 당시의 제사장들과 재판관들 앞에 설 것이요.
그 재판관들은 충실히 조사할지니 보라, 만일 그 증언이 거짓 증언이고 자기 형제에게 거짓으로 증거하였다면 그때 너희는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생각했던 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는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그리하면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그 후부터는 너희 가운데서 그런 악을 더 이상 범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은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할지니라. 제이십 장. 너는 네 원수들과 대적하여 싸우러 나가서 말들과 병거들과 너보다 많은 사람들을 보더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는 이집트 땅에서 너를 데리고 나오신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가 싸움터에 가까이 나가거든 제사장은 백성에게 다가가서 고하되 그들에게 말하기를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 원수들과 대적하여 싸우러 다가갔으니 너희 마음이 쇠잔하여 지지 말며 두려워 말고 떨지 말고 너희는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 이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는 너희와 함께 가시고 너희를 위하여 너희 원수들을 대적하여 싸우시며 너희를 구원하시는 분이심이라 하라. 관원들은 백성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새 집을 지어놓고 봉헌하지 않은 자가 있느냐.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가 전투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봉헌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그 열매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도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가 전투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그 열매를 먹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 아내와 정혼하고 그녀를 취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가 전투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그녀를 취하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 하라. 더 나아가 관원들은 백성에게 일러 말하기를 겁에 질리고 낙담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이 그의 마음과 같이 되지 않도록 하려 함이라 하고 그 관원들이 백성에게 말하기를 마친 후에 그들이 군대의 대장들을 세워 백성을 이끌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에 싸우려고 접근할 때면 그 성읍의 화평을 선포하라. 만일 그 성읍이 너에게 화평으로 응답하고 너에게 성읍을 열면 거기에 있는 모든 백성으로 네게 조공 바치는 자들이 되게 하고 그들로 너를 섬기게 할지니라. 만일 그 성읍이 너와 화평을 하려 하지 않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면 너는 그 성읍을 포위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들의 그곳의 모든 남자를 쳐 죽일 것이나 여자들과 어린 것들과 가축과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것, 즉 모든 탈취물들은 네가 스스로 가질 것이요 네 원수들의 탈취물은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주신 것이니 네가 먹을지니라. 너는 네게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성읍들, 즉 이 민족들의 성읍이 아닌 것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라. 그러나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시는 이 백성들의 성읍들에서는 호흡이 있는 것들은 아무것도 살려두지 말지니, 즉 힛인들과 아모리인들과 카나안인들과 브리스인들과 히위인들과 여부스인들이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너는 그들을 완전히 멸할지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신들에게 행했던 그들의 가증한 것들을 행하도록 너희를 가르치지 않게 하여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께 대하여 그처럼 죄를 짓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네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포위하고 쳐서 그것을 취하려 할 때도 너는 도끼를 사용하여 그곳에 있는 나무들을 베어 버리지 말지니라. 이는 네가 그것들을 먹을 것임이니 들의 나무는 인간의 생명이므로 너는 그것들을 포위하는 데에 쓰기 위해서 잘라내지 말지니라. 오직 그 나무들이 먹는 열매를 맺는 나무가 아닌 것을 네가 알 때에만 네가 그것들을 찍어 잘라서 네가 싸우는 그 성읍에 대한 보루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제이십일 장. 주 너희 하나님께서 차지하라고 네게 주시는 땅에서 살해되어 들에 엎드러져 있는 시체가 발견되었는데 그를 죽인 자를 모르면 그때는 네 장로들과 네 재판관들이 나와서 그들은 살해된 자의 주위에 있는 성읍들을 측정할 것이요 살해된 자에게서 가까운 성읍, 즉 그 성읍의 장로들은 아직 부리지도 않았고 멍에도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 한 마리를 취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은 그 암송아지를 갈지도 심지도 아니한 거친 골짜기로 끌고 가 그 계곡에서 그 암송아지의 목을 쳐 벨 것이니라. 레위의 아들 제사장들도 가까이 올지니 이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들로 그분을 섬기게 하고 또 주의 이름으로 복주시려고 그들을 택하셨음이라. 그들의 말에 의하여 모든 논쟁과 다툼이 결말 지어질 것이니라. 살해된 자에게 가까이 있는 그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계곡에서 목 베인 암송아지 위에서 손을 씻으며 대답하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않았고 우리의 눈도 그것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오 주여, 주께서 구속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책임으로 탓하지 마소서 하라. 그러면 그 피가 그들에게 사해지리라. 그러므로 네가 주의 목전에 옳은 것을 행할 때 너는 너희 가운데로부터 무죄한 피의 죄를 제할지니라. 네가 네 원수들을 대항해서 싸우려고 나갈 때 주 너희 하나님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셔서 네가 그들을 사로잡았는데 그 사로잡힌 자들 가운데 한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그에게 마음이 끌려 그녀를 네 아내로 삼고자 하거든 너는 그녀를 네 집으로 데리고 올 것이요 그녀는 자기의 머리를 밀고 자기의 손톱을 깎을 것이니라. 그녀는 사로잡힌 자의 의복을 벗고 네 집안에 있을 것이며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를 위하여 한 달 동안을 애곡할 것이요 그 후에 너는 그녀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이 되고 그녀는 네 아내가 될지니라. 그런데 네가 그녀에게 기쁨이 없으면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녀를 가게 하되 너는 결코 돈을 받고 그녀를 팔아서는 안 되느니라. 너는 그녀를 팔아 이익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네가 그녀를 비천하게 하였음이라. 어떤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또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사랑하는 여인과 미움받는 여인이 둘 다 자식을 낳았는데 미움받는 여인의 아들이 첫째거든 그가 소유한 것을 그의 아들들에게 그가 상속해 줄 때 미움받는 여인의 아들 앞에서 사랑받는 여인의 아들을 장자로 세우지 말지니 그가 참으로 장자이니라. 그는 오직 그가 소유한 모든 것에서 그에게 두 분깃을 주어 미움받는 여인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할지니라. 이는 그가 그의 힘의 시작이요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라. 어떤 사람에게 고집세고 반항하는 아들이 있는데 자기 아비의 음성이나 자기 어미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그를 훈계하여도 부모에게 경청하지 아니하면 그때는 그의 아비와 그의 어미가 그를 잡아다가 자기 고장의 성문으로 그의 성읍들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그의 성읍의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아들은 고집세고 반항적이라 우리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하니 그는 탐식하는 자요 주정뱅이니이다 할 것이며 그러면 그의 성읍의 모든 사람들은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그리하여 너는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거하라. 그러면 모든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만일 어떤 사람이 주, 죽을 죄를 범하고 그가 죽임을 당하여 네가 그를 나무에다 매달거든 그의 시체를 밤새도록 나무에 두지 말고 어떻게 해서라도 그날에 장사하여서 나무에 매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더럽히지 말지니. 누가복음 제십오 장. 그때 모든 세리와 죄인이 주의 말씀을 들으려고 주께 다가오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불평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은 죄인들을 영접하여 함께 음식을 먹는다고 하더라. 그러자 주께서는 그들에게 이런 비유를 말씀하시더라. 이르시기를 너희 가운데 누가 양 일백 마리를 가졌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었다면 아흔, 아흔아홉 마리를 광야에 두고 그 잃어버린 양을 찾을 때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다가 그가 그 양을 찾으면 자기 어깨에 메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와서는 친구들과 이웃들을 함께 불러서 말하기를 내가 잃어버린 양을 찾았으니 나와 함께 기뻐하자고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아흔아홉 명의 의인들보다 회개하는 한 사람의 죄인이 더 기뻐하리라. 또 어떤 여인이 은 열 개를 가졌다가 한 개를 잃어버리면 촛불을 켜서 찾을 때까지 집을 쓸고 샅샅이 찾지 아니하겠느냐? 그리하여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사람들을 함께 불러 말하기를 나와 함께 기뻐하자. 내가 잃어버린 은 한 개를 찾았도다 라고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천사들의 면전에 기쁨이 있느니라 고 하시니라. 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 저에게 돌아올 재산의 몫을 주소서라고 하니 그 아버지가 자기 살림을 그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라. 얼마 후에 작은 아들이 모든 것을 모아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그곳에서 방탕하게 살면서 자기 재산을 낭비하더라. 그가 모든 것을 탕진한 후에 그 나라에 큰 기근이 들어 궁핍하게 되기 시작하니 그가 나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더부살이를 하게 되었더라. 그 주인이 그를 자기 농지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한지라. 그가 돼지가 먹는 곡식 껍질로 배를 채우고자 하였으나 그에게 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도다. 그때 그가 자신을 돌아보고 말하기를 내 아버지의 많은 품꾼들은 먹을 것이 풍족하고도 남는도다. 그런데 나는 굶어 죽어가는도다. 이제 내가 일어나서 내 아버지께로 가리라. 그리고 이렇게 말하리니 아버지여, 내가 하늘을 거역하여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나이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만한 자격이 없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주소서 하리라 하고 그가 일어나서 자기 아버지에게로 갔는데 그가 아직도 멀리 있을 때 아버지가 그를 보고 가엾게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맞추더라. 그때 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을 거역하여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나이다. 나는 더 이상 아들이라고 할 만한 자격이 없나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나 그 아버지가 자기 종들에게 말하기를 가장 좋은 옷을 가져다가 그에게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이리로 끌어내어 잡아서 먹고 즐기자. 이는 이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또 잃어버렸다가 찾았음이라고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기 시작하더라. 그때 큰아들은 들에 있었는데 그가 집 가까이에 왔을 때 노래와 춤소리를 듣고 종 하나를 불러서 이것이 무슨 일인지 묻더라. 종이 그에게 말하기를 당신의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께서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이는 아버지께서 무사하고 건강하게 돌아온 그를 환영하기 위해서니이다. 라고 하니 그가 화가 나서 들어가기도 싫어하더라. 그러자 그의 아버지가 나가서 그에게 권하더라. 그가 자기 아버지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보소서, 수년 동안 내가 아버지를 섬기고 어느 때에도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친구들과 함께 즐기라고 나에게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주시지 않았나이다. 그러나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더불어 탕진해버린 아버지의 이 아들이 돌아오자마자 그를 위해서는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셨나이다 라고 하자 아버지가 그 아들에게 말하기를 아들아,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고 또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네 것이지만 너의 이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어버렸다가 찾았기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니라 고 하더라 고 하시니라.